네, 안녕하세요. 차팔이박입니다. 오늘은 수원에 있는 K5 3세대 차량 하나 또 소개시켜드릴까 해요. 해당 차량은 2020년도에 출고가 됐고요. 21년형으로 나왔습니다. 키로수가 현재 52,000km 정도 주행을 했고요. 색상은 흰색이고요. 등급은 1.6 터보의 노블레스입니다. 그래서 옵션도 준수하게 들어가 있어요. 이제 외관 상태는 보시면 깔끔한 상태로 보여지고요. 안에 내부 시트는 베이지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 보시면 드라이브와이즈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앞차와의 거리를 조절할 수 있는 요 버튼이 들어가 있고요. 계기판도 이제 전자 계기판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기어봉은 따로 없고요. 이제 다이얼식으로 되어 있고 around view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전자 파킹 브레이크 들어가 있고요. 양쪽 열선, 통풍 시트, 핸들 열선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차선 이탈도 있고요. 상단에 하이패스랑 유보 있죠. 그리고 계기판에도 이제 카메라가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고 around view 장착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성능 기록부를 보시면 용도 이력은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밑에 누유도 없고 특이사항에도 별다른 내용은 없어요. 그리고 보험 이력이 있습니다. 내차 피해가 2회가 있고요. 금액이 큰 게 200만원짜리가 하나가 있는데 그게 자차 처리가 된 건데 수리 부위를 보니까 이제 휠을 교체를 하셨더라고요. 아마 연석 같은 데 긁으신 것 같고 차량 외판이나 이런 데에 차 대 차로 사고가 있었던 건 아닌 것 같고요. 들어온 날짜는 3월 17일 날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들어온 지도 며칠 되진 않았어요. 그리고 금액은 2250짜리고 차 상태나 키로수 대비했을 때 적당한 금액대라고 생각을 해요. 여기서 이제 부대비용 다 포함하면 대략 한 2500 가까이 되지 않을까 싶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차 위치는 수원에 있기 때문에 가까이 계신 분은 저랑 같이 방문하셔서 차량 상태 보시고 구매를 하셔도 되고요. 멀리 계신 분은 제가 탁송으로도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해당 차량에 관해서 문의사항 있으시면 왼쪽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언제든 상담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